매일 말씀 묵상 열왕기상 구 장, 에스겔 구 장, 삼십구 장, 에베소서 육 장, 시편 구십 편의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서 에스겔 삼십구 장 이십팔 절의 말씀, 전에는 내가 그들이 사로잡혀 여러 나라에 이르게 하였거니와 후에는 내가 그들을 모아 고국 땅으로 돌아오게 하고 그 한 사람도 이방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내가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인 줄을 알리라. 예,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그 백성들에게 알게 하신다. 하나님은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그 크심을, 정의로움을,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뜻을 우리들에게 알게 하신다는 거죠. 그런데 인간 우리들, 이스라엘 백성들뿐만이 아니고 인간의 우리들은 그런 하나님의 행하시는, 하나님을 알게 하시는 것을 알고도 귀를 막고 눈을 감고 하나님 없다, 이건 하나님이 하신 일이 아니다, 부정하고 부인하고 심지어는 하나님께 대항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인 줄 알면서도 그 뜻을 쫓아 살아가지 않고 자기 뜻을, 자기 야망을 이루며 살아가는 우리 인간의 모습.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희망을 가지는 것은 내 인간의 욕망, 욕망과 야망이 또 인간의 부족함이 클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들의 그 부족함을, 우리들의 그 교만을 꺾으시고 만져주시고 변화시켜 주시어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크기 앞에, 하나님의 크심 앞에, 하나님의 좋으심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게 한다는 거죠. 예배를 드린다 하면서도 우리들이 간혹 범하는 잘못된 실수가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면서 하나님을 안다라고 아는 것처럼 하나님은 위대하다라고 고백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을 만나서 정말 그 하나님의 능력에 감동이 되어 드리는 예배와 내가 만들어낸 하나님, 내가 만들어낸 신, 내가 생각하는 내 안에 가둬놓은, 내 안에 생겨진 나의 지혜, 나의 지식으로 내 안에서 만들어진 그 하나님으로 예배하는 예배는 정말 참 예배와 분명히 구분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하시는 하나님, 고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알아, 그 하나님을 경험하여서 마음껏 온 몸과 마음과 뜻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정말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여 손길을 경험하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보여주신 그 놀라우신 사랑으로 감동이 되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축복된 오늘 하루와 인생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